안녕하세요. 기쁨을 전하는 장기렌트 JOYCAR 이과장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6월부터 장마가 시작된대요. 오늘은 장마철 차량이 침수가 되었을 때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그리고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자, 가보실까요?
빠른 출고 자신 있죠. 당신의 로드
장기렌트 차량이 침수가 되었을 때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 자연재해로 도로에 물이 차서 차량이 침수가 되는 경우 대부분 렌트카에서 자차보험 면책금만 납부하시는 방식으로 처리가 됩니다. 두 번째, 물이 찬 도로에 무리하게 진입을 하거나 침수가 된 차량에 시동을 여러 번 걸어 손상을 일으켰을 경우에 운전자 과실로 간주되어 전액 배상 또는 중도해지 수수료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제 고객님들 중에 실제 사례를 통해서 어떻게 처리가 되셨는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김땡땡 고객님은 도로가 잠긴 걸 모르고 진입을 했다가 차량이 침수가 되었어요. 그때 렌트카에서는 자연재해를 인정을 해주었고요. 자차 면책금 30만 원만 납부를 하고 차량을 반납을 하게 해주었답니다. 그리고 임땡땡 고객님은 침수 차량을 계속 시동을 걸다가 엔진이 완전히 손상이 되었고, 이분은 운전자 과실이라고 판단이 되어서 렌트사에서 해지 위약금과 면책금 모두 납부를 하시게 되었습니다. 장기렌트는 아무래도 차를 빌려 타는 임대상품이다 보니까 이러한 상황에 위약금까지 납부를 해야 하니 렌트에 주의해야 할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장기렌트 침수 피해 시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행동 몇 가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1번 시동을 여러 번 거는 행동, 2번 차량을 억지로 끌고 가는 행동, 3번 차량을 방치한 채 늦게 신고하는 행동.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행동들은 고객님의 차량의 문제점을 더 키우는 행동일 뿐입니다. 침수됐다 싶으면 바로 렌트사 사고 접수에 전화를 하셔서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조이카에서 알려주는 장마철 꿀팁! 침수가 우려되는 날에는 운행을 최소화하시고요. 침수 우려 구역에 주차를 하진 않았는지 꼭 확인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렌트카 계약을 하실 때 사고 처리 조항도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자차 보험 포함 여부도 꼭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침수 사고는 누구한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렌트카는 보험만 잘 들어놓으신다면 크게 문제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조이카는 항상 고객님 입장에서 최대한 불이익 없이 컨설팅 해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아래 연락처나 댓글로 말씀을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가오는 6월 장마철에도 큰 사고 없이 안전 운행하시길 바라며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되시고 장기렌트 JOYCAR 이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로드 파트너.
JOYCAR 매일 네 곁을 지켜줄래.